자, 육백팔십사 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공비가 양수인 등비수열에서 첫째 항부터 제n항까지 합을 large 에스엔이라고 했을 때 다음 조건을 만족한다. 이때 에스 이십의 값을 구하여라 랍니다. 자, 우선 에스 십이라는 게 알 마이너스 일분의 a의 r의 십 제곱 마이너스 일이죠. 얘가 십이래요. 그 다음 에스 삼십이라는 건 알 마이너스 일분의 a의 r의 삼십 제곱 마이너스 일, 얘가 삼백십이랍니다. 자, 그럼 여기서 내가 r의 십 제곱을 large a라고 본다면 r의 삼십 제곱 마이너스 일이라는 건 large a의 세제곱 마이너스 일이 되죠. 그럼 얘는 인수분해 했을 때 얘가 나와줍니다. 즉 얘는 r의 십 제곱 마이너스 일, r의 이십 제곱 플러스 r의 십 제곱 플러스 일까지 나와주겠죠. 그럼 얘는 다시 알 마이너스 일분의 a의 r의 십 제곱 마이너스 일에 r의 이십 제곱 플러스 r의 십 제곱 플러스 일이 나와줍니다. 자, 그러면 얘는 조건 요놈에서 십이라고 했으니까 결국 십 곱하기 r의 이십 플러스 r의 십 플러스 일이 나와주면서 십 약분해주면 결국 삼십일은 r의 이십 제곱 플러스 r의 십 제곱 플러스 일이 되고요. r의 이십 제곱 플러스 r의 십 제곱 마이너스 삼십은 영이 나와주죠. 됩니까? 여기까지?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 r의 십 제곱을 large a라고 본다면 결국 large a의 제곱 플러스 large a 마이너스 삼십은 영이 되면서 얘가 인수분해가 됩니다. 결국 large a 플러스 육, large a 마이너스 오가 나와주죠. 자, 그럼 이 얘기는 large a가 마이너스 육이거나 large a가 오라는 얘긴데 아까 large a라는 건 r의 십 제곱, 짝수 제곱이었습니다. 음수가 나올 수가 없어요. 그럼 요 얘기를 했던 거고 얘가 r의 십 제곱이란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됐어요, 여기까지? 자, 그럼 내가 알고 싶은 건 에스 이십이었으니까 알 마이너스 일분의 a의 r의 이십 제곱 마이너스 일이 될 거고 얘는 또다시 알 마이너스 일분의 a의 요놈 합차 공식해서 r의 십 제곱 마이너스 일에 r의 십 제곱 플러스 일로 인수분해가 가능하죠. 자, 그럼 이러면 또다시 얘가 뭐가 돼요? 십이 되겠죠?
요렇게. 근데 아래 십 제곱이 오였으니까 결국 십 곱하기 육이 되면서 답은 육십이 나와줍니다. 돼요, 여기까지? 맞아요. 자, 그러면 우리 이 방법 말고 다른 방법으로 풀어보려면 얘를 세 칸으로 나눴을 때 얘서부터 얘까지를 에스 십, 그 다음 얘부터 얘까지를 에스 이십, 얘부터 얘까지를 에스 삼십이라고 보겠습니다. 자, 이때 에스 십이 뭐라고 나와 있냐면 십이라고 나왔고요. 에스 이십은 내가 구했죠, 방금 육십으로. 그 다음 에스 삼십은 또 삼백십으로 주어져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얘부터 얘까지를 내가 에스 이십에서 에스 십을 뺀 놈이라고 본다면 얘가 오십이에요. 그럼 얘는 에스 삼십에서 에스 이십을 뺀 개념이 될 거고 얘는 이백오십이 나와줍니다. 자, 그럼 어떤 게 나오냐면 지금 에스 십이 십인데 에스 이십 마이너스 에스 십이 오십이에요. 근데 에스 삼십 마이너스 에스 이십은 이백오십입니다. 그럼 얘가 지금 오가 곱해지는 등비수열을 이룬다는 사실을 알 수 있죠. 돼요, 여기까지? 자, 그러면 얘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었다면, 얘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었다면 지금 에스 십이 몇이었어요? 십이었어요. 근데 에스 이십이 뭔지 몰라요. 나 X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에스 삼십은 삼백십이라고 주어져 있었고요. 맞아요, 여기까지? 자, 그러면 에스 십은 십이고 에스 이십에서 에스 십을 빼줬더니 엑스 마이너스 십이 나오고요. 그 다음 에스 삼십에서 에스 이십을 빼준 건 삼백십에서 X를 빼준 겁니다. 돼요, 여기까지? 자, 그럼 얘가 등비수열을 이룬다는 사실만 알았다면 나는 등비 중항을 이용해서 요놈의 제곱이 십 곱하기 삼백십 마이너스 x와 같을 거고 전개해주면 x제곱 마이너스 이십 엑스 플러스 백이 삼천백 마이너스 십 엑스가 되어줄 거고요. 좌변으로 다 넘겨서 정리를 해주면 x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 그 다음 마이너스 삼천이 나오겠죠. 얘가 영입니다. 여기까지 됐어요. 맞아요. 자, 그러면 얘가 이제 인수분해가 될 거예요. 엑스엑스 육십, 오십 마이너스 결국 엑스 마이너스 육십, 엑스 플러스 오십은 영이 나와주면서 x가 육십 도는 마이너스 오십이 나왔겠죠. 맞습니까? 자, 근데 아까 공비가 양수라는 조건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쵸? 그러면 얘네들의 모든 합이 지금 에스 십도 양수고 에스 삼십도 양수기 때문에 모든 항이 모두 양수였단 얘기입니다. 돼요, 여기까지? 그 얘기는 에스 이십도 양수가 되어야 되니까 얘가 양수인 육십이 나와주는 거죠. 요렇게까지. 이런 방법으로도 문제를 풀 수가 있었을 거예요. 됐죠?